주철현 후보의 기자회견문 발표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해양관광도시 주인공 여수 시민 여러분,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지난 이십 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여수시 갑선거구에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로 등록을 했습니다. 시민들께 출마 포부를 말씀드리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해서 늦었지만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여수 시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에게는 크게 이 두 가지 역할이 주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우리 여수 시민을 대표해서 국회에서 지역의 현안을 챙기고 지역과 국민에게 필요한 입법활동을 펼치는 것입니다. 네, 다른 하나는 우리가 촛불을 들고 세운 문재인 정부를 성공시키고 이천이십이 년 민주당 정권 재창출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우리 여수를 더 발전시키고 문재인 정부가 성공하도록 더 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저는 시민을 대표해서 국회로 가는 대표 시민이 되고자 합니다. 저는 여수 시민 대표로 민선 육 기 여수시장으로 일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행복도시 여수를 더 키우는 데 봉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여수는 지난 오 년 동안 대한민국 최고의 해양관광도시로 성장을 했습니다. 남해안 최고의 수산업 전진도시 여수, 아시아 최대 석유화학 산단을 가진 도시 여수, 깨어있는 시민의 힘으로 남녀통합을 이룩한 위대한 시민의 도시 여수. 이런 여수의 다양한 지원과 힘은, 자원과 힘은 이공일이 여수 세계박람회 성공 개최로 이어졌고, 여수를 대한민국 최고의 해양관광도시로 우뚝 세웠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인내와 노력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위대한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이제 우리 여수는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기 위한 준비를, 새로운 도약을 하기 위한 준비를 서둘러야 합니다.
시민과 지방정부가 그릴 우리 여수 미래 비전을 중앙에서 입법과 제도 개선, 예산 지원이라는 역할을 할 힘있는 여당 일꾼이 필요합니다. 저는 세계 박람회장을 중심으로 여수 미래 밑그림을 시민과 함께 그리겠습니다. 국가산단에서 지역 사람과 지역기업이 더 많이 일하고 지역 물품이 더 많이 구매되도록 상생문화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땀 흘리는 노동자들이 더 대접받고 더 행복해지도록 제도를 보완하겠습니다. 원도심이 더 활기차고 중소상인들이 더 행복해지도록 더 고민하겠습니다. 농어민들이 더 안정적으로 먹거리를 생산하고 판매할 수 있도록 지원 방안을 찾겠습니다. 도시민들을 위해 연도교를 조기에 건설하고 여객선 대중교통 개념도 도입하겠습니다. 저 주철현은 민선 육 기 여수시장을 지내면서 집권 여당의 힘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야당 소속 시장일 때 삼 년 동안 그렇게 노력해도 이루어지지 않던 지역개발 사업이 문재인 정부 출범과 함께 해결되는 것을 직접 경험을 했습니다. 경쟁력 있는 여수의 미래, 시민이 더 행복한 여수를 위해 여수를 잘 알고 해답을 가진 저 주철현이 국회로 가는 시민이 되겠습니다. 행복한 여수를 꿈꾸는 여수 시민 여러분, 이공이이 년 정권 재창출을 염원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동지 여러분, 적폐를 청산하고 공정한 대한민국을 건설해달라는 촛불의 열망을 담아서 우리는 문재인 정부를 출범시켰습니다. 하지만 삼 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는 국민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있습니다. 검찰개혁 등 수많은 민생법안, 개혁법안은 자한당의 패악질 때문에 국회의 벽을, 벽을 간신히 넘고 있습니다. 곧 통일이 될 것 같던 한반도의 평화의 봄은 다시 긴장 국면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동맹으로 생각했던 일본은 우리를 또다시 넘보고 있습니다. 일제 강점기 때도, 군사정권 시절 때도, 촛불 정국 때도, 그리고 지금도 대한민국은 깨어있는 시민들께서 지키고 계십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 함께 주셔야 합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 더 힘을 실어 주십시오. 그래야 우리 여수가 더 발전하고 더 강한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여수를 잘 알고 시민과 함께한 주철현이 국회로 가는 시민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역할을 충실하기 위해서 저는 국회에서 지역 발전을 위해 눈치 보지 않고 큰 소리를 치는 시민 일꾼이 되겠습니다. 정치가 국민들로부터 신뢰받게 성실과 신의의 자세로 일하는 시민 일꾼이 되겠습니다. 작은 소리도 크게 듣는 경청의 자세로 시민들과 소통하는 시민 일꾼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국회로 가는 시민 주철현의 약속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시민의 삶과 지역을 잘 아는 시민 일꾼을 뽑아야 합니다. 여수를 위해 큰 소리를 낼 수 있고 풍부한 경험과 무게감 있는 일꾼을 국회로 보내야 합니다. 바로 국회로 가는 시민 저 주철현이 정답입니다. 더 행복한 여수, 더 강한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 저 주철현과 함께 가십시다. 시민 여러분이 더 강한 나라의 주인공입니다. 시민 여러분이 더 행복한 여수의 주인이십니다. 고맙습니다.